안녕하십니까, 맥티브이입니다. 손해평가사 일 차 예상문제 재배학 및 원예작물학 두 번째 시간으로 토양 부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입니다. 다음 작물 중 산성 토양에 대한 저항성이 가장 강한 작물은 내산성 작물을 묻고 있습니다. 산성 토양에 대한 저항성이 가장 강한 작물은 이 중에서는 어떤 것입니까? 그렇죠. 감자입니다. 감자는 산성 토양에 강한 내산성 작물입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것보다도 감자는 산성 토양에 대한, 토양에 대한 저항성이 강합니다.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산성 토양에 대한 저항성이 가장 강한 작물은 옥수수, 감자, 보리, 고구마 중에서 감자가 산성 토양에 강한 내산성 식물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문제 이 번입니다. 가장 다양한 토성에서 재배적지를 보이는 작물은, 가장 다양한 토성에서 재배적지를 보이는 작물은, 쉽게 말하면 어디에 심어도 잘 자라는 작물은, 이렇게 의역해도 되겠습니다. 담배, 옥수수, 감자, 밀 중에서요. 그렇습니다. 감자는 산성 토양에 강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토성에서 재배적지를 보입니다. 정답은 감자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다양한 토성에서 재배적지를 보이는 작물, 사토, 세사토, 사양토, 양토, 식양토 모두 다 재배적지입니다. 쉽게 말해서 모래땅으로부터 진흙땅까지 어디에서든 잘 자라는 작물이 감자가 되겠습니다. 다음 중 지력을 가장 많이 증가시키는 것은, 지력을 가장 많이 증가시킨다는 것은 뭡니까? 쉽게 말하면 땅심을 좋게 한다는 거죠. 땅을 비옥하게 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쉽게 말하는 콩과 식물, 예, 콩과 식물은 예, 땅을 비옥하게 하죠. 그 뿌리 자체가 매우 발달해 있고, 그 다음에 뿌리에서 질소 고정 능력이 있다든가 이래가지고 땅의 지력을 많이 증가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올 때는 콩과 식물을 고르셔야 합니다. 지력을 가장 많이 증가시키는 것, 콩과 식물이 뭡니까? 알팔파가 되겠죠. 알팔파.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지력을 가장 많이 증가시키는 거, 알팔파 등의 콩과 식물은 뿌리에 질소 고정 능력이 있고 잔뿌리가 많으며 석회분이 풍부하고 토양을 잘 피복해서 잎단 효-, 형성 효과가 크기 때문에 지력을 증가시킨다. 예, 간단하게 말해서 콩과 식물은 땅심을 좋게 한다. 땅을 비옥하게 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사 번입니다. 토양의 물리적 특성이 아닌 것은, 토양에는 물리적 특성도 있고 화학적 특성도 있죠. 그러면 보수성, 물을 머금는 거죠. 보수. 그 다음에 통기성, 공기가 통하는 거예요. 배수성, 물을 흘려보내는 거예요. 이런 건 전부 뭡니까? 이거는 물리적 특성입니다. 예. 그런데 환원성, 이건 뭡니까? 화학적 특성이에요. 산화, 환원 작용하는 거, 이 환원성. 그 다음에 양이온, 음이온 흡착, 이런 것은 화학적 특성에 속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물리적 특성이 아닌 것은 그러면 환원성. 환원성은 산화, 환원작용에 대한 것으로서 화학적 특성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양의 특성에서는 물리적 특성과 화학적 특성이 있는데, 물리적 특성은 식토, 사토, 사양토 등 토성, 그 다음에 구조, 토양의 보수성, 통기성, 배수성, 용적밀도 이런 건 다 물리적 특성에 해당되겠죠. 화학적 특성은 토양의 산화, 환원작용, 양이온, 음이온 흡착 이런 것은 화학적 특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양의 물리적 특성이 아닌 것은 그러면 환원성으로서 환원성은 토양의 화학적 특성이다. 문제 오 번입니다. 식물이 이용할 수 있는 유효 수분을 간직하는 힘이 가장 약한 것. 쉽게 말하면 물기가 가장 없는 땅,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가 온다 할지라도 어, 토양이 수분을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거의 없어요. 다 빠져버리는 거죠. 이게 뭐겠습니까? 그렇죠. 사토죠. 모래땅이죠. 그래서 유효 수분을 간직하는 힘이 가장 약한 거, 사토. 그 다음에 이보다 좀 더 강한 거, 사양토. 그보다 좀 더 수분 흡수 능력이 강한 거, 양토. 양토보다 수분 흡수 능력이 좀 더 강한 거, 식양토. 가장 시, 에, 수분 흡수 능력이 강한 거, 진흙. 쉽게 말해서 식토. 그래서 모래 땅으로부터 진흙에 이르기까지 수분 흡수 능력의 예, 이게 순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식물이 이용할 수 있는 수분을 간직하는 힘이 가장 약한 거, 완전 모래땅, 사토. 그러면 가장 강한 거, 그러면 여기서는 안 나왔지만 이, 이, 이 다음에 이렇게 식토가 나오겠죠. 이 식자가, 식자가 진흙 식자예요. 진흙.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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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식자가 진흙이란 말이에요. 진흙. 요 사는 모래사자. 이건 모래란 말이에요. 그래서 모래로부터 진흙까지 가는 요 수분 흡수 능력을 묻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한번 그 화면 정지하시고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식물이 이용할 수 있는 유효 수분을 간직하는 힘이 가장 약한 것, 사토가 되겠고, 순서는 사토, 사양토, 양토, 식양토, 식토. 이 식토가 진흙, 즉 찰흙입니다. 이런 순서로 이게 가장 높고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사토. 거의 수분을 흡수하기 어렵죠. 다 모래땅이니까 흘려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유효 수분을 간직하는 힘이 가장 약한 거 사토가 되겠습니다. 문제 육 번입니다. 산성 토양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아, 이런 문제가 나오게 되면 답은 아주 간단한 데 있는데 이 답을 못 찾게 되면은 이제 헤매게 됩니다. 우선 답부터 찍은다면 이 번이죠. 석회를 시용하면 산성 토양을 교정할 수 있다. 이건 이게 답입니다. 아주 간단해요. 석회를 사용하면 산성 토양을 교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산성 토양을 알칼리화 시키는데 석회를 사용하죠. 근데 여기서 답을 못 찾게 되면 이제 어렵게 돼요. 토양 용액에 녹아있는 수소이온은 치환산성 이온이다. 이게 틀렸어요. 치환산성 이온이 아니라 활산성 이온이에요. 이런 답으로 가면 찾기가 어려워져요. 토양 입자로부터 치환성 염기의 용탈이 억제되면 토양이 산성화된다. 이것도 틀린 지문이에요. 어디가 틀렸을까요? 치환성 염기의 용탈이 억제되면이 아니에요. 치환성 염기의 용탈이 활성화되면, 즉 치환성 염기가 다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빠져나가는 대신에 뭐가 들어오냐면 수소이온이 흡착돼요. 그렇게 되면 이게 산성화되는 거예요. 산성화. 예. 치환성 염기가 빠져나가고 거기에 대신해서 수소이온이 흡착되면 산성화되는 거예요. 근데 염기 용탈이 억제되면 그렇기 때문에 틀린 거예요. 다음, 콩은 벼에 비해 산성 토양에 강한 편이다. 콩하고 벼하고 산성 토양에 강한 게 어떤 겁니까? 벼가 산성 토양에 강합니다. 그래서 밭작물에서는 감자가 산성 토양에 강하고, 예, 농작물에서는 벼가 산성 토양에 강합니다. 그러니까 답은 아주 쉽게 거저 주고 있는데 석회를 사용하면 산성 토양을 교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답을 못 찾게 되면 이제 헤매게 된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석회를 시용하면 산성토양을 교정할 수 있습니다. 토양 용액에 녹아있는 수소이온은 치환산성 이온이다? 아니고요. 예, 활산성 이온이 됩니다. 토양 입자로부터 치환성 염기의 용탈이 억제되면, 억제되면이 아니고 예, 많이 용탈되면 토양이 산성화된다. 어떻게? 수소이온이 흡착되어 가지고 토양이 산성화되는 겁니다. 콩은 벼에 비해 산성토양에 강한 편이다? 아닙니다. 벼가 산성토양에 강한 편입니다. 다음은 문제 칠 번입니다. 작물 생육에 영향을 미치는 토양 환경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유기물을 투입하면 지력이 증진된다. 맞죠? 사양토는 점토에 비해 통기성이 낮다. 사양토는 비교적 모래땅입니다. 점토는 진흙땅입니다. 어느 것이 통기성이 낮겠습니까? 예, 사양토는 공극들이 많죠. 모래 모래 사이에. 그러니까 여기에 공기가 통한단 말이에요. 통기성. 통기성. 통한다. 뭐가? 공기가. 그러니까 예, 진흙하고 사양토, 모래땅하고 어떤 게 더 공기가 잘 통하겠는가? 근데 사양토는 점토에 비해 통기성이 낮다? 높다죠. 낮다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 되겠죠. 토양이 입단화되면, 입단화된다는 것은 이러이러한 알갱이 모양으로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러면 보수성과 통기성이 개선됩니다. 맞죠? 깊이갈이를 하면 토양의 물리성은 개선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모래 땅은 점토에 비해서 통기성이 높습니다. 낮다 그랬으니까 틀린 거죠. 그래서 토양의 입단화, 여러 개의 토양 입자들이 모여서 큰 덩어리를 이루는 작용을 말하고, 입단화에는 적토, 유기물, 칼슘, 철 등의 입자들을 강하게 연결시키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입단화가 되면 보수성, 물을 머금는 능력, 그 다음에 공기가 통하는 통기성이 개선됩니다. 다음 문제 팔 번입니다. 큰 공극의 물이 중력에 의하여 제거된 후 모세관 작용에 의해 토양이 지니게 된 수분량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우선 정답부터 말한다면 이것은 포장 용수량에 대한 설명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포장 용수량 또는 최소 용수량이라고도 합니다. 자, 큰 공극의 물이 중력에 의하여 홍수라든가 이런 게 져가지고 이제 물이 많이 찼어요. 그러면 이제 물이 내리는 힘이 있겠죠. 이 중력에 의해서 일부가 다 빠져나가죠. 그리고 또 나머지 모세관 작용에 의해서 토양이 지니게 된 마지막에 표면 장력 같은 그런 붙어있는 물이 있단 말이에요. 표면 장력으로. 요 최소 수분, 최소 용수량, 이걸 가리켜서 포장 용수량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표면 장력에 의해서 붙어있는 것. 그래서 이것을 모세관 용수에다가, 모세관 작용, 그러니까 여기다가 방점을 찍으면 안 돼요. 예, 모세관 작용에 의해서 토양이 지니게 된 수분량인데 이때 지니게 된 수분량은 표면 장력에 의해서 붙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표면 장력에 의해서. 그래서 이것을 포장 용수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큰 공극의 물이 중력에 의해서 제거된 후, 비가 많이 왔으니까 밑으로 빠져나가겠죠. 그런 다음에 모세관 작용에 의해서 토양이 지니게 된 수분량을 무엇이라느냐. 그래서 포장 용수량은 최대 용수량 상태에서 중력수가 완전히 제거된 후에 남아있는 최소 용수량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포장 용수량은 농경지에 강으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이 가해지면 과잉수 대부분은 어떻습니까? 큰 공극을 통해 다 빠져나가죠. 그 후에 물이 표면 장력에 의하여 이동이 정지되었을 때 표층토에 있는 수분, 그걸 가리켜서 포장 용수량이라고 한다. 이걸 또 다른 말로 최소 용수량이라고도 부르는 겁니다. 여기서 최저 용수량 그랬기 때문에 이건 아닌 거죠. 그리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구 번입니다. 토양 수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결합수는 식물이 흡수 이용할 수 없다. 그렇죠. 이 결합수는 암반에 유지되는 어떤 그런 그, 어, 수분 또는 인위적으로 만든 수분 이런 거예요. 식물이 이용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거는 예, 포텐셜 포스가 약 칠이 넘어요. 칠이. 예, 칠보다 커요. 그래서 인위적으로 이것을 이탈시키기도 어려워요. 식물이 이용할 수는 없는 거예요. 결합수는. 물은 수분 포텐셜, 즉 수분 보유 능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하죠. 중력수는 피에프, potential force가 칠 점 영 정도로 중력에 의해 지하로 흡수되는 수분이다. 틀렸어요. 어디가 틀렸죠? 중력수는 피에프가 이 점 영보다도 적어요. 그래서 비가 오면 큰 공극을 통해서 줄줄 다 흘러내려 버리는 거예요. 지하로 흡수되는 거. 이것은 피에프가 이 점 영보다 적은 겁니다. 그래서 칠 점 영 정도로라는 것은 주로 이제 결합수로 가는 거예요. 거의 물이 이탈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삼 번은 틀린 지문이고요. 토양 수분 장력은 토양 입자가 수분을 흡착해서 유지하려는 힘, 이것을 토양 수분 장력이라고 말한 겁니다. 즉 토양 수분의 흡착력인데 이것을 가리켜서 포텐셜 포스라고도 하는 것이죠. 피에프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토양 수분의 흡착력을 potential force 피에프라고 하는 건데, 중력수, 이거는 뭐예요? 비 온 다음에 밑으로 줄줄 빠져버리는 거죠. 토양의 큰 공극에 존재하고 중력에 의하여 흘러내리는 물, 예, 강으로 비가 많이 오면 큰 공극으로 저절로 빠져나가는 거, 이거는 예, 피에프가 이 점 영 이하입니다. 즉 물을 보유하는 흡습성이 약한 거예요. 떨어져 나가는 거죠. 모관수, 토양의 작은 공극에 존재하며 대부분 작물에 이용되는 거, 즉 피에프가 이 점 오부터 사 점 오, 요게 모관수입니다. 작물에 이용되는 거. 팽윤수, 토양 표면의 입자에 포함된 식, 물, 식물의 이용이 불가능한 물이다. 그래서 피에프 사 점 이에서 오 점 오 정도. 그럼 이게 만약에 문제로 나온다면 식물이 이용할 수 있는 물은 어떤 거냐 그러면 모관수입니다. 이게 식물이 이용 가능한 거예요. 흡습수, 토양의 교질 표면에 흡착되어 있는 거 사 점 오에서 칠 점 영 정도. 결합수, 토양의 고체 분자를 구성하는 거, 즉 암반이라든가 이런 데도 어느 정도의 수분은 있죠. 그렇지만 이, 이러한 수분은 결합되어서 떨어지질 않아요. 이탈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걸 먹고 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칠 점 영, 피에프가 칠 점 영이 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면 결합수는 식물이 흡수 이용할 수 없다. 맞습니다. 물은 수분 포텐셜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한다. 맞습니다. 중력수는 피에프 칠 점 영 정도로 중력에 의하여 지하, 지하로 흡수되는 수분이다. 칠 점 영 정도가 아니고 이 점 영보다 적습니다. 영에서 이 점 영 정도. 예. 그 다음에 토양 수분 장력은 토양 입자가 수분을 흡착하여 유지하는 힘이다. 맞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십 번입니다. 작물이 흡수 이용할 수 없는 수분. 그럼 벌써 답이 보이죠? 결합수입니다. 백오 도씨로 가열한다 할지라도 분리시킬 수 없다. 결합수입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결합수는 점토 광물 등에 결합되어 있어서, 즉 점토 광물, 예, 뭐 바위 같은 거 이런 데에 결합되어 있는 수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을 분리시킬 수가 없어요. 이, 이러한 수분을 가리켜서 결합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 그 흡착력이 피에프가 칠 점 영 이상이다. 작물이 흡수 이용할 수 없는 수분이다. 백오 도씨로 가열한다 할지라도 분리시킬 수 없는 수분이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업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